네, 반갑습니다. 디에세이 김대형원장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번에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경찰 면접 암기 백선 온라인 강의를 이제 론칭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개설하게 됐어요. 개설하게 됐는데, 원래 제가 이제 온라인 그 이론 강의가 면접, 경찰 면접 온라인 이론 강의가 그 저희 파트너사인 에어클래스라는 동영상 플랫폼 회사에 두 가지가 올라가 있었어요. 디에세이 경찰 면접 이론 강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시사뽀개기 시사분석편, 이건 이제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제 현재까지 진행되는 거. 그래서 이제 시사뽀개기는 총 삼 단계인데 이 면접 이론 강의는 오 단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시사뽀개기 일, 이 단계 여기 있고 이, 삼 단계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온라인 영상 강의는 사실은 코칭을 전제로 하는 영상 강의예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개발한 게 형통할심층면접 오 단계 프로그램인데, 이게 이제 단계별로 여러분들의 이제 인생의 가치 기준점 도출하고, 그 다음에 헌법학 이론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지 못한 시사 이슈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퀄리티 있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는, 어, 프로그램이죠. 그러니까, 어, 타 학원에 이제 수십, 수백 명, 수십 명씩 모아놓고 획일화되게 가르치는 건 주입식이고, 이 프로그램은, 어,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논리 능력, 분석 능력치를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스스로 인생관을 도출해서 여러분들만의 답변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런 건데, 요거는 이제 반드시 코칭을 필요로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그 도서출판 배움이죠. 요거. 도서출판 배움에 그 형통할심층면접 교재가 있어요. 이제 이거랑 그 다음에 에어클래스의 이 온라인 영상 강의를 보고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나타났는데, 이게 사실은 독학은 안 돼요. 이, 이 두 개의 온라인 이론 강의는 코칭을 전제로 해서 제가 이론 강의를 하는 거라서 이제 코칭을 했을 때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코칭, 저희 회사의 코칭 신청을 면접 코칭 일 대일 온라인, 일 대일 오프라인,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인 이하로 진행되는 밀착 코칭반 수강하는 분들께 한해서 제가 이제 요 온라인 이론 강의를 이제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상당의 할인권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들으면서 요거 한번 무료로 한번 받아보라는 의미로 이렇게 할인권을 크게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그 코칭을 받을 수 없는 분들, 이제 제가 일 대일 온라인 코칭이나 온, 오프라인 코칭이 금방 마감되니까 이제 뭐 다른데 이제 대형 면접학원, 스피치 학원 다니다가 거기에서 이제 획일화되게 가르치는 거를 보고는 이제 한계를 느껴서 이제 좀 퀄리티 있게 준비하고 싶다, 또는 아니면 이제 점수가 너무 안 좋아서 사실은 면접으로 뒤집을 가능성이 희박한데 일단 면접 준비와 필기를 같이 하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은 이제 코칭을 못 받죠. 그 다음에 이제 코칭이 빨리 마감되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영상 강의랑 교재만 보고 좀 독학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영상 강의가 있었으면 한다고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경찰면접 암기 백선, 암기 이 백은 뭐 백 가지 외워야 될까 이런 뜻이 아니라 이제 경찰 면접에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되는 파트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추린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뭐 직장인이고 그 다음에 면접을 제대로 준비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는 분들이 이제 교재랑 영상 강의만 보고 혼자서 준비할 수 있는 영상 강의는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코칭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교재랑 좀 전에 설명, 보여드린 교재랑 그 다음에 요 이론 강의를 수강하시고 독학으로 할 수 있게끔 이제 준비된 거예요. 그래서 구성은 개인 면접 핵심 예제가 있는데 요거는 여기 기존의 디에세이 경찰 면접 이론 강의랑 동일해요. 동일해요. 그래서 제가 핵심 예제를 추린 게 있어요. 그거는 아무렇게나 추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프로파일러, 그 다음에 이제 심리 석박사 이제 각 공공기관의 특채분들 코칭할 때 이 동일한 거거든요. 동일한 건데 그분들은 딱 보면 알아요. 와, 선생님 이 핵심 예제 정말 잘 만드셨다고. 이걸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인생관과 가치관과 인간관계론에 대한 나의 가치 기준점이 형성되게끔 만들어져 있다고. 너무 기가 막히다고. 그러니까 전문가분들은 보면 알아요. 그게 그 그냥 뭐 소지 포장단 뭐 이상한 소리 하면서 무슨 자주 빈출되는 기출이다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이 채용 프로세스나 면접 프로세스를 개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년간에 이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 이러한 질문 형태가 순차적으로 배치됐을 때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인생 가치 기준점, 인간관계론, 아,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조절 능력에 관한 부분들이 도출되게끔 만들어 놓은 핵심 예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순서대로, 반드시 순서대로 답을 작성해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거, 이게 이제 처음에 들어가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기존의 디에세이 경찰 면접 이론 코칭이 필요한 온라인 영상 강의랑 동일한 부분, 요거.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게 분명히 코칭 저한테 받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경찰 면접 암기백선 이 영상 강의 안 봐도 되는데, 분명히 이제 시간이 촉박하고 마무리가 오면 이제 아, 요거 선생님 요거 복귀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코칭을 수강하는 분들도 안 봐도 되는 건데. 그래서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동일하고 대신에 이제 차이가 나는 부분이 이, 삼 번이에요. 이, 삼 번인데 경찰 정책은 제가 기존에 그 디에세이 경찰 면접 이론 온라인 이론 강의에서는 전체적인 큰 뼈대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헌법 원리, 헌법학 원리를 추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를 관통하는 시스템의 원리를 이해한 다음에 스스로 경찰 정책도 제가 큰 맥락에서 소개드린 거를 스스로 분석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요거는 코칭이 필요한 이 온라인 강의는 스스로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사실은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그냥 제가 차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먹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좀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경찰 내 조직론, 그 다음에 경찰 내 형사정책, 그 다음에 경찰 내 인사, 그 다음에 경찰 조직 비전에 관해서 자료를 가지고 아주 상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느 정도, 어느, 사실은 이게 이제 제가 지방직이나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찰도 마찬가지고 그 정책을 입안해야 되는 직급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 급에서 오 급 이상들, 이제 그런 분들 한 번씩 정책 특강을 코칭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공무원들이 자신의 분야의 정책에 대해서 잘 몰라요. 왜냐하면 그 해당 직렬의 정책은 공무원들이 직접 만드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외주를 줘요. 외주를 줘서 그 정책연구소 같은 그 위탁 연구소에서 만들어서 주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공무원, 그 해당 직렬 공무원, 고위직 공무원, 그 간부직 공무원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대상으로 상세히 설명하는 게 있는데, 이제 그 기준점에서 좀 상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어, 경찰 면접 수, 공채나 특채 준비하시는 분들 수준에 맞게끔 추려 드릴 거예요. 이거를. 요게 이제 기존의 디에세이 경찰 면접 이론 강의와는 좀 달라요. 여기는 제가 이제 낚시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방법론에 좀 집중한다면, 이거는 그냥, 그냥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냥 요거는 외워놓으면 돼요. 왜냐면 여기서 사실은 경찰과 관련된 질문들이 거의 대다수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기출 중에 어 이런 것도 물어봐, 이건 뭐지? 이런 거는 여기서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 가르쳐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최신 시사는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사 뽀개기 시사 분석편에도 요건 동일하게 들어가는 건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것도 제가 시사 뽀개기를 일, 이, 삼 단계로 나눈 다음에 우리 사회 관통하는 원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그 원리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목시키느냐, 활용 능력에 관해서 좀 주안점을 두는 코칭 프로그램이라면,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최근에 삼 개월 동안 제일 중요하게 일어났던 시사만 딱 깔끔하게 말씀드리고 말아요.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경찰 면접에서 활용되는 뭐 시사 문제들 있죠. 뭐 예를 들면 사형제 폐지 이런 거, 그런 것도 몇 개 추려서 넣을 거예요. 그래서 경찰 면접 암기 백서는 이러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냥 순수하게 이건 그냥 딱 암기할 것만 추린 거예요. 원래는 이게 암기력에 관한 테스트 시험이 아니라서 중요하진 않은데, 근데 필수적으로 최소한 이 정도만큼은 준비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코칭과 결합된 이 온라인 영상 강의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코칭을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 근데 이제 그럴 여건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예약이 다 마감돼서 코칭을 못 받는 분들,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사정이 안 좋은 분들, 그 다음에 어, 이미 면접 학원에 다니고 있어서 코칭까지 받기에는 이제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은 요걸 하시면 돼요. 금액대는 지금 고시, 고민 중이고, 이거는 제가 할인권을 드릴 수는 없고, 대신에 어, 밀착 코칭반이나 그 다음에 저기 온라인 오프라인 일대일 코칭을 이제 오 회 이상 받으시는 분들, 오 회, 오 회, 오 회 이상, 오 회 이상 밀코반이나 오 회 이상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요거를 원하시면 그분들한테만 개인적으로 할인권을 드릴 거예요. 드릴 거고, 이제 요 할인 이벤트는 하긴 할 거예요. 할인 이벤트는 한시적으로 제가 할인 코드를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유튜브 제 채널을 계속 주시하고 계시면 <laughs> 제가 아, 반짝 할인합니다 이러면서 이 할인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딱 이틀 정도만 그 해당 기간에 와서 결제하시면 딱 할인이 되게끔, 예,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할 건데, 사실은 이거는 제가 이제 고민 중인 건 사실은 이게 구독, 그 수강 기간이 십오 일 정도로 해야 되는데, 그 에어클래스의 설정이 삼십 일밖에 안 돼요. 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이제 파는 분들이 <laughs> 나타나요. 그러면 제가 되게 경제적으로 타격이에요, 이게. 여러분들이 합격하시면 그냥 그걸로 그냥 끝을 내야 되는데, 딱 정지한 다음에 팔더라고요. 아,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래 무심결에 한 행동이 사실은 저나 제 파트너사에 아주 큰 경제적 타격을 입힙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좀 고민이에요. 이게 삼십 일 단위로 해버리면 분명히 그렇게 하실 것 같아서 고민이긴 한데, 어, 아니면 뭐 원 플러스 원 행사 뭐 그게 기술적으로 가능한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벤트를 하긴 할 거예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계속 이렇게 구독을 해주세요. 하시다 보면 반짝하면서 안내 영상이 올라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걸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이게 제가 걱정인 게 <laughs> 제 채널은 사실 면접 강사들이 많이 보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제 고시학원과 쪽에 총괄할 때 여러분들이 저를 잘 몰라도 제가 관계자 입장에서는 조금 유명하단 말이에요, 나름대로. 그래서 이제 저한테 막 많이 배우려고 했어요. 그 경찰 학원 원장님도 이제 본인이 면접 가르치면서 저한테 배우고 싶어 했고, 그 다음에 좀 여러분들이 알만한 분들도 저한테 좀 배우려고 했단 말이에요. 저는 원래는 제가 면접관을 양성하거나 면접 강사 양성하는 포지션이라서 면접관 교육이나 이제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고시학원과의 전속 계약하지 않고 재계약하지 않고 이제, 이제 독자적으로 하니까 채널에 오셔서 좀 빼가요. 빼가는데 제가 조금 걱정되는 거 요걸 이제 따라할까 봐 그 걱정이 돼요. 그래서 요거로 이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매 분기별로 요거로 이제 새롭게 촬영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거는 이번에 만드는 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 차 대비, 이 차 대비는 또 새롭게 촬영하려고 해요. 육 개월 단위로. 그래서 이전에 수강했던 거 있으면 그냥 버리세요. 알겠죠? 버리고 다시. 예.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는 게 그게 얼마 안 되는데 저한테는 그게 쌓여서 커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최대한 광고비에 돈을 안 낭비하고 이제 최대한 이제 어, 여러분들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사실은 이 교재만 해도 이게, 이게 두 배가 넘는 페이지가 되는 건데 제가 막 촘촘하게 해서 어, 여러분들 가독성은 좀 떨어져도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렸으면 좋겠다고 제가 출판사에 사정을 해서 이렇게 얇게 만든 거거든요. 제 나름대로 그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도, 여러분도, 아, 떨어졌다고 이제 그거 정지해놨다 다음에 다시 봐야지 하는 거는 뭐 그건 여러분들 선택사항이고 여러분들 당연한 권리인데 뭐 그거는 차라리 제가 이해가 되는데 합격했는데 <laughs> 그거를 이제 정지했다가 다른 사람한테 아이디 팔고 이라는 건 좀, 예, 그건 좀, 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음, 코칭하고 아무 관계없이 여러분들이 독학으로 준비할 수 있는, 예, 그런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가 순차적으로 요거에 대해서 주의사항들이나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필기 합격 축하드리고 마무리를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걸 하시는 분들은 아마 뭐 필기를 병행하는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쨌든 뭐 독학을 해야 되는 분일 수도 있는데, 어, 거울 보고 연습 많이 하시고 말하는 연습 많이 하시고, 음, 요거는 진짜 최소한 요 정도는 외워서 준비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